진짜 오랜만에 또 멋진 그님을 모셨습니다. 이야, 장비까지 완벽하게 모셨습니다. 좋습니다. 이야, 약초와 여행 가볼까 티비입니다. 역시 오늘도 어디로 가볼까 하다가 산속 마트에 왔습니다. 제가 가장 그 애정하던 봄나물 개두릅 엄나무순하고 두릅 시즌은 이제 끝났고, 오늘부터는 또 그 다음으로 애정하는 취나물 산행 왔습니다. 자, 분위기는 좋습니다. 아이고, 좋다. 아이고, 야가 그 야생 오가피 순입니다. 산에 그 이래 분위기 좋은 데 오면은 어린 삼인 줄 알고 깜빡깜빡 놀래죠. 이놈의 새끼들. 그래도 맛은 좋습니다, 야들이. 계속 갑니다. 한 손 움큼이다, 한 손 움큼. 와, 와, 대단하다. 이야, 제가 그 봄나물 중에서 장아찌로 담금할 때, 장아찌를 해가 먹을 때 가장 애정하는 봄나물, 취나물입니다. 어, 우리나라에는 그 취나물 종류가 엄청 많다고 합니다. 그 중에서 앞에 참자가 붙은 취나물은 야밖에 없습니다. 정식 명칭은 그 참취나물입니다. 아, 상태 좋다. 소리 좋고. 아따.
좋네. 취나물이 그렁제에서 나왔디, 그자? 대가 굵어도 보들보들 야들야들하게 좋으네. 어? 그래. 향도 뭐. 야, 취나물의 그 주특기가 향 아이가. 아, 이거 진삼 좋다, 이거. 이거 좋아. 세 뿌리 되는데. 야, 삭대 봐라. 삭대 한, 한 일곱, 일곱, 여덟 개 된다. 푸짐하네. 이거는 그 진삼은 특히 그 다른 데도 좋지만은 담금주 했을 때 진짜 좋, 좋습니다. 이거 먹어본 사람은 다시 찾게 되는 그런 담금주입니다. 진삼. 진짜 삼인가? 모르겠다, 하여튼. 이하가 바로 그 자연산 취나물입니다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취나물의 주특기는 향과 또 요 대를 씹었을 때 아삭한 그 식감이 이 나물의 주특기입니다. 또 요것도 또 깎는 재미도 좋죠. 똑 소리 나게 좋습니다. 어, 그리고 취나물은 그 우리나라에 약 그 육십여 종이 자생하고 있다고 합니다. 어, 그 육십여 종 다 먹을 수 있는 건 아니고, 먹을 수 있는 거는 뭐 곰치, 미역치, 단풍치 한 스물네 개 정도만 활용되고 있다고 합니다. 또 그 취나물 꺾고 있는데 더덕, 더덕도 그 특유의 향으로 가보까TV 유혹하고 있지만은 작아서 패스합니다. 그 취나물 스물 한 네 개 정도 중에서 가장 그 많이 활용되고 있는 나물이 오늘 그 영상의 주인공 야입니다. 취나물, 참취나물이죠.
그렇지, 그렇지. 야가 바로 맛과 향이 일품인 고산지대 야생 취나물입니다. 야, 좋다. 너도 있고. 아, 다 참았다. 이게 작년 묵은 삭대. 이야, 참, 이게 땅두릅입니다. 이마이 커버렸다. 우와. 야, 털이 보송보송 나는 게 안 봐라. 참았다, 참해. 아깝다, 아까워. 야, 참 대단하다. 이. 이게 그렁제에서 났디. 이래 굴도 안 봐라. 와. 근데 이래, 이래 굵어도 그렁제 있어가지고 얼마나 부드러운지. 봐라. 이야. 이야. 좋다. 갖고. 이야. 오늘 또 속았습니다. 산삼하고 똑같은 오가피순. 이놈의 새끼들. 야, 다 여도 있고. <clears throat> 좋고. 야, 다 요놈 요것도 실하다. 대한 봐라. 와. 요놈 뜯을 때마다 <clears throat> 향이 막 진동하네요. 자, 맞습니다. 취나물. 야, 여도 있고. 야, 여도 있고. 취나물은 이쁘기도 하지만 그래 또 꺾는 재미가 솔솔하죠.
야, 다 좋다. 지금 야가 그 나무 거렁지 속에 있어 가지고 대가 이렇게 길어도 지금 연합니다. 야, 야도 취나물 엄청 큽니다. 야, 그리고 이게 얼마나 맛있었으면 우리 선조들이 그 많은 취나물 중에서 <clears throat> 취나물 앞에다가 참자를 붙여가 참취나물 캐었고. 야, 야, 좋다 진짜. 화면 꽉 찬다. 끝장나네요. 여도 어? 이 거렁지 안 봐라. 대가 뭐 아들 손가락만 하다. 그런데도 억수로 연해. 향은 또 진동하고. 야, 야, 안 봐라. 오, 소리 좋고. 뭐 더럽다는 건네. 야, 참았다 참아. 아, 딱 좋다. 취나물입니다. 이야, 멋지네. 그리고 여기도 대한 보세요. 이야, 이래 이쁘다. 우와. 그리고 여기도. 이야, 좋습니다. 야, 나 진짜 뭐 어마어마하네. 야, 대한 봐라. 이야, 이야, 야, 몇 개고 한 목에. 아이고야.
산에 오면 그 향긋한 나물이 주는 맛도 좋지만은 연초록 깊은 산에 산내음 맞고 동화되는 그 이 느낌은 산에 올라온 자만이 누리는 특권입니다. 오늘 또 특권 실컷 누리고 가네. 야, 딱 분위기 좋다. 여기는 뭐 오늘 그 취나물 산행 왔는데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. 야, 참 끝내주네. 와, 지금 우측 또 중앙 약간 그 계곡 좌측 다 좋습니다. 글치 글치 드디어 이공이사 첫 번째 그님을 만났습니다. 삼구입니다. 삼구. 이야, 오늘은 완전 횡재했습니다. 자, 이거 한번 보세요. 야, 역시 욕심 안 내고 마음을 내려놓고 왔더니 또 이래 산 신령님께서 멋진 삼구삼을 점지해 주셨네요. 이야, 좋습니다. 방금 그 사구, 삼구 두 분을 모시고 이제 그 계곡 쪽이었는데 이제 약간 그 좌측 능선 쪽에 들어섰습니다. 야, 진짜 좋네. 글치 글치 드디어 또 그님을 만났습니다. 이야, 각구입니다. 각구. 방금 그 각구 보고 저 위에 하나 보이는데 제가 봤을 때는 삼 같은데 그님 같은데 좀 뭐라가 일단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. 보이십니까? 정중앙 열두 시 방향 정중앙에 바람에 살랑살랑 흔들리고 있죠. 그님 같습니다. 지금 그 상구 같아요. 상구. 일단은 가깝게 가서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그 가깝게 왔는데 사구 맞네요. 사구. 예쁜 꽃대도 달고 나왔습니다.
그리고 그 제가 영상 촬영하다가 큰일 날 뻔했습니다. 얘가 이제 오행입니다. 오행. 어린아이죠. 오행. 이파리 다섯 개만. 이거 보고 이제 오행합니다. 오행. 자, 니도 이제 무사무탈 잘 커라. 알겠지? 세상은 그리 만만치가 않단다. 야는 또 특이하게 뿌리가 예사롭지 않습니다. 베베 꼬이가 있습니다. 지금 삭대도 좋고. 야, 좋다. 야, 어휴. 우와, 뿌리가 두 개. 야, 완벽하게 모셨습니다. 진짜 좋네. 이야, 그님이 요염한 자태가 육이오 때 난리는 난리도 아닙니다. 좋습니다. 이제 그 분위기 좋은 곳에서 그님을 뵙고 모시고 이제 이동을 했습니다. 아이고, 아, 또 그 능선 한 두 개 넘어왔는데 여도 분위기 좋습니다. 일단은 그 집중 좀 수색해보고 또 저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. 그렇지, 그렇지. 이야, 이 나무 속에 숲 속에 삼구. 이야, 좀 어리죠? 삼구 있고, 야는 그 오행입니다. 오행. 오행. 그리고 옆에 각구, 그리고 엄마격인 이야, 사구입니다. 사구. 우와, 좋습니다. 이야, 그리고 야는 완벽한 사구입니다. 자, 이파리 다섯 개, 다섯 개, 다섯 개, 다섯 개. 그래서 사, 오, 이십, 스무 개 완벽합니다. 야도 일단 확인해보고 모시는 걸로 고려하겠습니다. 그 지금 야는 쇼츠 영상 때문에 그 채취 촬영은 못했습니다. 일단 채취하고 난 뒤에 삼이 너무 좋아가지고 촬영했습니다. 이야.
내 하루가 저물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, 지친 오늘 끝에 그대만 있어준다면 나 잠시 스쳐가는.